자, 현관은 따로 없지만 좁은 공간에 있을 건 다 있는 혼자 묵기에 편안한 호텔이 되겠습니다. 문을 딱 열면 고개를 들어서 인사를 딱 해주죠. 딱 닫고 옆에 있는 샤워룸 싹 들어가 보면 어, 이 좁은 공간에 아주 널찍하고 깊은 목욕 튜브가 있습니다. 자, 이 공간은 그냥 평범한 bedroom. 이 건물 자체가 십사 층 건물인데 지금 십삼 층을 배정을 받았습니다. 아, 긴자 정 한복판은 아니지만 히가시 긴자라 해가지고 약간 긴자 동쪽 편이고요. 뭐 가부키자라든지 어, 볼거리들. 요게 지금 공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요 경관 빼고는 뭐 굉장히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 굉장히 잘 되어 있고, 창문 쪽에서 광각 줌으로 영상을 찍으면은 대충 요러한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. 여기 약간 뭐 액자처럼 써도 되고 열어가지고 티비를 봐도 되고요. 간단한 뭐 화장대라든지 뭐 데스크 용도로 여기 좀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짐이 좀 더럽긴 한데 뭐 침대 사이즈, 높이 전혀 문제될 게 없었고요. 뭐 냉장고 열어보면은 냉장고는 굉장히 뭐 노멀해요. 제일 작은 사이즈로. 그리고 좀 좋은 게 깨끗한 유리컵들, 뭐 심지어 이렇게 기분 내서 마실 수 있는 뭐 샴페인 컵이라든지, 아니면 저기 문 열고 나가면 이제 얼음 ice machine room이 있는데 거기서 얼음 타가지고 뭐 위스키 먹어도 될 것 같고요. 저기가 화장실, 그리고 여기가 샤워, 목욕하는 곳인데 더 나가기 전 단계에 이렇게 세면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게 이게 굉장히 저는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자, 요 안에 간단한 어메니티들, 크기에 따라서 타월 하나씩 다 주는 모습입니다. 자, 옷걸이는 뭐 한 여섯, 일곱 개 걸려 있고요. 위에 큰 물건이 있다면 이 공간도 잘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일본 같은 경우 야끼니쿠나 좀 냄새나는 거 먹고 왔을 때 좀 뿌려가지고 어, 옷을 걸어두고 좀 뿌려놓으면 좋을 것 같고, bath gown, 그 다음에 요거는 실내에서 신는 신발, 그리고 뭐 금고라든지 어, 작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이런 서랍 같은 것들, 그리고 쓰레기통, 그리고 이건 다리미 같아 보이네요. 그리고 이거는 헤어드라이. 헤어드라이는 뭐 성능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냥 가장 기본 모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끄트머리에 좀 좁지만 이 공간은 솔직히 잘 활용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없는 것보다는 괜찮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. 조절하는 버튼들 침대 옆에서 바로 컨트롤하면 되고, 콘센트 꼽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특히 요즘에 환율이나 뭐 가성비 좋은 호텔 리스트 같은 걸 굉장히 잘 돼 있어 가지고 뭐 더 좋은 호텔들 훨씬 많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사 일 정도 묵어본 결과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, 특히나 히가시 긴자역에서 뭐 도보 십 초도 안 걸려요. 그냥 호텔 문 나서면은 바로 어, 여기랑 연결되어 있고, 어, 기타 뭐 긴자까지의 액세스라든지 불편한 점이 크게 없어서 굉장히 좋은 호텔로 추천이 가능하지 않나. 그리고 혼자 묵기에 사천 엔의 이 정도 퀄리티는 저는 굉장히 좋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 찾아뵐게요. 바이.